자주 부르는 혹시 트로트가 있나?
송소희 씨 한번 해보세요.
어떤 국악 버전을 해?
아, 이제 버전, 이제 버전도, 아, 여유가 생기셨어.
버전이 다 있어요. 어떤 버전이 좀 자신 있습니까?
자, 국악 버전 한번 먼저 보여주세요.
저희가 어른스러워졌어요.
자, 국악 버전. 자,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들어간다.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진심일까 아닐까.
야, 기가 막혀. 모든 걸 다 국악으로. 저 유성은 씨. 아, 이거 둥지 노래 아십니까?
저요?
네.
딱 알긴 알아요.
어, 그러면 유성은 느낌으로.
어, 이거 한번 부탁드릴게요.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이 가사 가사 우리.
이야. 자, 완전 트로트 버전으로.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아, 이 추임새가 들어가야 되네. 유성은, 유성은. 와. 뭔가 이렇게 어둠이 느껴져가지고 딱 봤는데 저 외국인이 방송 구경하러 온 줄 알았어. 우리 김태우 씨 오셨습니다. 아, 김태우 씨.
네.
역대급이었어요. 역대급 진짜.
에이.
아, 송소희 씨가 김태우 씨 무대를 여러 번 봤었는데 오늘 처음 반했대요.
어.
그렇게 많이 했는데?
어. 오늘 진짜 그만큼 좋았다고.
오늘 처음. 아, 근데 정말 오늘 좋았어요.
중간에 어, 색소폰. 요거, 요거 정말 우리나라에서 제일 친절한 가수가 아닌가. 지금 무슨 소리가 나오고 있다. 그거 한 번만 다시 들려주세요.
그러니까 악기가, 악기가 뭔지.
Oh, saxophone. Oh, saxophone.
세상, 세상, 세상 악기를 딱 소개할 때 가장 달콤하게.
KBS.